정준희입니다. 대한민국에게 큰 혼란과 격변을 안겨주었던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묵은 해가 가고 새해가 다가올 때쯤이면 삶을 건강하게 살아보려는 사람들은 걸어온 길과 나아갈 길을 찬찬히 짚으면서 반성과 다짐을 합니다. 그런 우리가 바로 이런 시기에 해야 할 일을 가리키는 옛말 가운데 심모월려라는 게 있죠. 깊이 따지고 멀리 내다보는 생각이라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어제 발표된 대통령의 인사 가운데 신설부처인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로 낙점된 이혜훈 전 의원, 용인술의 폭을 넓혀 정치적 그물망의 확대와 성과 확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대통령의 심모월려의 결과물인 줄은 알겠습니다. 그런데 저로서는 환영할 수 없는 성향과 행보를 가진 인사고 내란 청산과 진보적 개혁을 바라는 이들에겐 상처와 혼란을 안겨줄 겁니다. 다른 한편 내란을 옹호하며 자기 안으로만 말려들고 있는 국민의힘과 그에 연계된 사람들에게도 충격과 혼돈을 야기하겠죠. 내란을 기준으로 공화국의 안과 밖이 나뉘고 있는 지금 그 양쪽 모두로부터 비난받지 않을 수 없는 인사의 앞길, 과연 공화국의 안을 더 탄탄히 하고 바깥을 쪼그라들게 할지, 아니면 양쪽에서 커지는 카오스적 아우성으로 그 경계마저 허물어지고 말지, 적어도 저는 흔들리지 않고 지켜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월요일 정준희의 생각이었습니다.